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오늘도 아주 유명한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이 무기는 정말 유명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유명합니다. 자, 러시안 뻥스펙, 즉 까보러죠. 까보니까 러시아전에 하는 이 뻥스펙의 절정을 보여준 졸작입니다. 알고 보니 그랬습니다. 원래는 뭐 아주 공포스러운 그런 군함이었어요. 러시아의 슬라바급 순양함 모스크바 알아보겠는데요. 슬라바, 이 슬라바는 바로 글로리, 영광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글로리하지 못한 이런 최후를 맞이하게 된 모스크바함, 어떤 군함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 이 개전 초까지 기세 좋게 미국의 항모 전단을 밀어내었던 슬라바급 순양함의 유형이죠. 지금 러시아는 이 슬라바급 순양함을 세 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1번 함인 모스크바 함이 흑해함대의 기함으로서 흑해에 있었고, 그리고 2번 함인 마샬 유스티노프가 북방 함대의 기함으로서 또 이 북방 함대에 있었죠. 그리고 3번 함, 이 바리아그 함이 이제 태평양 함대의 기함으로 활동을 했는데, 이 슬라바급이 이번 전쟁을 통해서 전부 다 모였어요. 그래서 이 동지중해에서 무력 시위를 마샬 유스티노프 그리고 바리아그 이렇게가 원정 지원 온 이런 함대들이죠. 여기에서 막 한번 나타나면 미국의 항공모함, 해리 에스 트루먼 항공모함 그냥 막 크로아티아 쪽으로 이렇게 아드리아해 안쪽으로 도망가 버리고, 또 이거 빠지면 또 나오고, 또 나오면 또 도망가고, 뭐 이렇게 계속 들락날락 했어요. 그래서 원래 이 슬라바급이 나올 때 이 군함 한 척으로 미국의 항공모함을 때려잡는다 라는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슬라바급이 두 척이나 그냥 나오니까 미 항공모함이 그냥 저렇게 아드리아해 안쪽으로 도망가 버리는 이런 참 치욕스러운 일을 이번 전쟁 내내 했었습니다. 그래서 슬라바, 야 정말 무서운 군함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이 보스포러스 해협, 아주 좁은 해협이죠. 이 보스포러스 해협을 터키가 통제하는데, 이 보스포러스 해협은 이 전쟁 끝날 때까지는 전부 통제야. 군함은 들어가지 못해 라고 터키가 선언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밖에 있던 슬라바급 순양함인 이 마샬 유스티노프 그리고 바리아그 이 군함들은 흑해로 못 들어가고, 기존에 있는 흑해함대 기함이었던 모스크바 함만 이 전쟁에 참가하게 된 것입니다. 야, 내가 불칸만 쏘았다면 너희 다 아작나는 거 알지? 불칸이라고 뭐 700에서 800km 날아가는 초음속 대함미사일 16발을 장착하고 있는 어마무시한 이런 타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 군함들은 정말 두렵죠. 초음속 미사일을 16발을 쏘니까. 이런 엄청난 슬라바급 순양함인데, 유람처럼 떠났죠. 모스크바 함의 마지막 출정인데요. 오데사 봉쇄 작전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최대의 무역항인 오데사를 봉쇄하기 위해서 이제 상륙은 물 건너갔고 그냥 봉쇄만 하자 해서 봉쇄하러 갔는데, 야, 쟤들 말이야, 우리 못 때려. 크루저 타고 크루즈나 다녀오자. 크루저, 바로 순양함을 영어로는 크루저라고 합니다. 순양함보다 한 단계 아래의 덩치인 구축함, 디스트로이어, 적의 함대를 때려 부순다 하는 디스트로이어, 적의 잠수함을 때려 부순다 하는 디스트로이어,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아주 대양을 누빈다 해서 덩치가 큰 이런 군함 해서 크루저, 순양함, 대양을 순찰하는 이런 군함이 되겠죠. 그래서 크루저를 타고 크루즈 갔다 오자 하고는 4월 10일 세바스토폴 해군기지를 출항을 해서 오데사 앞바다로 가는데요. 자, 그런데 가서 정말 흑해에는 적수가 없던 최강의 전투함, 흑해뿐입니까? 뭐 흑해 함대의 이 작전 영역이 바로 흑해뿐만 아니고 지중해가 흑해 함대의 관할 구역이죠. 그래서 지중해, 흑해 전체에서 최강의 전투함으로 평가받았던 모스크바함이 4월 14일 아침에 이런 식으로 사진이 찍혔어요. 동영상 찍혀서 전 세계 침몰이 공식화된, 공개가 됐는데, 자, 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 사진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침몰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이 지점에, 원래 이 지점에 구명정들이 잔뜩 있습니다. 그런데 구명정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전부 다 구명정 타고 다 승조원들 다 퇴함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또 구명 보트가 또 있어요. 그 구명 보트도 지금 이미 내려져서 없다는 것은 구명 보트 타고 다 구명정, 구명 보트 다 펼치고 다 내리고 해서 승조원들 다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새벽 1시에 미사일 맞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날이 밝아요. 이 말은 뭐냐? 몇 시간이나 바다에 떠 있었고 이런 상태인데 지금 구명정과 구명보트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직도 멀쩡하게 비록 연기는 내뿜고 있지만 바다에 떠 있는 상태에서 이 모스크바함의 승조원들은 전부 다 퇴함, 즉 다 도망갔다 이겁니다. 그리고는 그냥 즉 데미지 컨트롤만 정신 차리고 바짝 차리고 했으면 침몰 안 했을 텐데 다 도망가고 나니까 그냥 혼자 있다가 그냥 바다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정말 한심한 거죠. 자, 이런 상태. 그러면 왜 이 모스크바함이 최후를 맞이하게 됐냐? 이 어마어마한 전력인데 그걸 나중에 알아보고, 그럼 이 모스크바함은 어떻게 탄생했냐 하는 알기 쉬운 무기백과 본연의 이 프로그램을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바 미사일 사태 이후에 본격화된 소련의 수상함대 건설 구상이죠. 함대 결전병기, 야, 이거 있어야 되겠다. 쿠바에다가 핵미사일 갖다 놓으려고 하니까 이 미국의 함대가 에워싸죠. 그래서 조금만 더 접근하면 우리 가만히 있지 않아. 3차 대전 우리 각오했어. 자, 이렇게 나오니까 안 되겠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쿠바 미사일 사태를 거치면서 미국의 함대를 본 거예요. 야, 이거 우리 소련 같은 경우는 이게 뭐 5개 병종 중에서 해군이 제일 꼴찌인데 미국은 보니까 해군이 1등이네? 이야, 이거 안 되겠다. 우리도 해군력 좀 올려서 미국하고 뭐 이기지는 못하더라도 한번 어떻게 비비볼 수 있는 해군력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냐? 이래가지고 여기 있는 키예프급 항공모함 만들었죠. 그리고 우달로이급 대잠 구축함 한 8,000톤 됩니다. 그리고 소브레멘니급 방공 구축함, 여기 또 초음속 미사일 썬번 장착을 하기 때문에 또 이 대함 타격력도 좋아요. 8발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지막지한 원자력 순양함 키로프급, 표트르 벨리키 이런 거, 이거 4척을 만들죠. 나중에 그렇게 만드는데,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결국 미국의 항공모함하고 싸워보는 결전 병기인데요. 이 키로프급, 그리고 나머지는 키로프급을 호위하는 소브레멘니, 그리고 우달로이 이런 걸 만들었고, 이제 항공모함 키예프 만들었는데 이건 뭐 실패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고. 자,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 키로프급을 핵 추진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또 만재배수량이 28,000톤이에요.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소련은 4개의 함대를 운용을 하죠. 카스피해 소함대 빼고 정식 이제 대양 함대만 해도 4개죠. 먼저 발트 함대, 칼리닌그라드에 있죠. 발트 함대. 그리고 흑해에 있는 흑해 함대, 세바스토폴, 크림반도에 있죠. 그리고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태평양 함대. 그리고 잠수함을 주로 운영하는 북극에 있는 무르만스크의 북방 함대. 이렇게 4개 함대가 있는데 그 4개 함대마다 이 키로프급을 한 척씩 갖다 놓고 이제 하기로 했는데, 원래는 한 척 가지고 안 되죠. 왜? 배라고 하는 것은 정비 뭐 이렇게 해서 삼직제로 돌아가니까 기본적으로 세 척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미국의 항모하고 1대1로 맞짱을 뜰 수 있는 군함이 각 함대당 세 척은 있어야 되는데, 야, 이 키로프 이걸 갖다가 그러면은 12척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 보니까 너무 비싼 거죠. 안 되겠다. 어떡하냐. 이거 안 되겠는데? 그렇다고 한 척만 갖다 놓으면 이거는 뭐 수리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어떡하지? 그래서 좀 키로프급의 다운그레이드형, 능력은 비슷한데 좀 싼 거 이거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소련 공산당님이 소련 해군님을 채팅방에 초대합니다. 야, 올해부터 원자력 순양함 기공하니까 기분 좋냐? 일단 필요하니까 해주긴 하는데 그건 너무 비싸서 많이는 뭐 각 함대 하나씩만 주고 보조함 만들자. 그러지 않아도 서열 5위 서자 같은 저희한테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주시나 했습니다. 아휴, 그래 몇 척 만들고 말 것 같아서 저희가요 plan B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야, 얘들 눈칫밥 오래 먹더니 꽤 똑똑해졌네. 그래, 동무들 plan B라는 게 뭐야? 그래서 이제 해군이 저 원하시는 게 미제놈들 항모전단하고 단독으로 맞짱 뜰 수 있는 고화력 미사일 캐리어 아니십니까? 그럼 키로프에서 원자로 빼고 미사일만 왕창 넣으면 되죠. 키로프가 이제 그 초음속 미사일 20발 들어가는데 그거 뭐 비슷한 능력 가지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래, 맞지? 그래, 그러면 비용은 얼마나 줄어드는데? 물어보니까 해군이 원자로 빼고요, 미사일 조금만 줄이고 그리고 기존 카라급 순양함이 있는데 이거 베이스해서 조금 더 늘려가지고 이용해서 만들면 키로프 반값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값? 아주 좋아. 그래, 예산 줄 테니까 당장 시작해. 이렇게 해서 키로프급을 각 함대마다 한 척씩 주고 삼직제로 돌아가는 나머지 두 척은 키로프급이 아니라 키로프급의 염가형을 만들기로 한 거죠. 그래서 8척을 만들어서 각 함대 키로프 하나, 슬라바 둘, 이렇게 해서 세 척을 가지고 삼직제로 돌릴 그런 결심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야, 개발해. 8척이야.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1974년부터 스타트해서 1982년도에 취역을 합니다. 바로 슬라바 1번함이죠. 1982년 검증된 설계의 카라급 순양함의 확대 개량형인데요. 1982년도에 취역한 이 슬라바함은 길이가 186.4m, 우리 세종대왕함보다 한 21m 기네요. 어마어마하죠, 21m면. 그리고 높이는 20.8m, 폭은 8.4m, 그리고 만재 배수량은 11,490톤, 추진은 코고그, 가스터빈, 그리고 가스터빈, 이렇게 또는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요. 최대 속도는 시속 32노트. 승조원은 뭐 자동화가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무려 510명. 주요 무장을 보면 이 P-1000, 불칸 이 미사일 16발, 초음속 대함미사일인데 마하 3 정도의 속도로 날아가서 700에서 800km를 날아가요. 엄청난 거죠. 바로 이것들입니다. 여기 뭐 쫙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은 방공 미사일이 있어야 되죠. 이때는 이제 이미 방공, 미국은 이지스함 만들기 시작했으니까 여기도 방공 능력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 뒤에 이 부분 무슨 뭐 리볼버식 탄창 모양으로 생겼는데 그렇진 않아요. 어쨌든 생긴 건 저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S-300 들어가는 150km짜리 방공미사일 64발, 와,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단거리 미사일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미국도 SM-2 그리고 ESSM 이런 식으로 이제 다층 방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ESSM하고 비견될 수 있는 오사, 물론 이 성능은 좀 다릅니다만은 많이 처지죠. 오사, 이건 이제 40발, 이렇게 장착을 해서 대공미사일을 무려 104발, 그리고 대함미사일 초음속이죠. 16발 장착하는 무지막지한 타격력을 가진 이런 군함을 만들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야, 이거 8척이야. 자, 그런데 이 자세한 무장들이 어디에 들어가냐 자세히 보면요. 자, 일단 P-1000 불칸 보시겠는데 파란색이죠. 앞에 이렇게 두 발씩 해가지고 8개 발사대가 있죠. 그래서 두 발씩이니까 16발, 700에서 800km를 마하 3의 속도로 날아가는 어마어마한 강력한 미사일입니다. 그리고 AK-630 CIWS입니다. 최종 방어체계죠. 기관포입니다. 요게 6개가 들어가는데 우리 한국 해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런 CIWS를 주로 한 2개, 전방에 하나, 후방에 하나. 왜? 우리는 뭐 270도 이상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여기는 정말 바보 같은 설계인데 여기 앞은 조금 뭐 유난하게 돌아갈 수 있지만 이 옆에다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앞에 두 개, tandem식으로 두 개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그러면 앞에다가 두 개를 해놨으면 얘들은 양쪽으로는 쏠 수 있지만 똑같은 방향으로 두 정이 같이 쏠 수는 없죠. 이상하죠? 키가 똑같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지금 장착을 해놨으니까 이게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뒷면, 전면, 후면 쏠 수가 없죠. 그래서 뭐 한 120도 정도만 커버하는 이런 이상한 배치를 해놨어요. 그렇게 해서 이런 기관포를 무려 6개에다가 장착을 해놓는데 이 기관포가 이번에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왜? 여기 맞아버렸거든요. 이 탄약이 그냥 폭발해버렸습니다. 뭐 하도 이렇게 많이 해놓으니까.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S-300F 이 지대공 함대공 미사일을 여기다가 64발 장착을 했고, 그리고 54M 단거리 미사일이죠. 단거리 미사일을 초록색이죠. 이 뒤에다가 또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RBU 6000이라고 하는 대잠 로켓입니다. 여기다가 장착을 해놨고, 그리고 AK-130 함포인데 130mm 함포 여기다가 지금 한정 한문 배치를 했는데 쌍열포예요. 그래서 130mm 포탄 두 발을 한 방에 쏘는 겁니다. 화력 정말 좋아하는 화력 덕후들이네요. 그리고 이제 DTA-53 어뢰인데 이 어뢰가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양쪽에다가 이제 문이 있는데 한쪽에 5발씩, 그래서 총 10발인데, 이야, 이게 경어뢰가 아니고 중어뢰입니다. 533mm 중어뢰. 이걸 이제 한쪽에 5발씩 해서 10발 쏠 수 있는 정말 무장으로는 어마무시한 이런 무장을 덕지덕지 발라놓은 이런 군함이 탄생했어요. 그리고 이름도 멋진 글로리, 슬라바라는 이름으로 탄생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 8척이야. 왜? 각 함대에 항모하고 맞짱 뜰 수 있는 군함, 일단 키로프는 한 척씩 있으니까 원자력 순양함, 여기다가 이제 키로프 보조하는 거 두 척씩 해서 세 척으로 해서 삼직제 돌리는 거야. 해가지고 주역 당시에 이때는 소련이었으니까 1번함 슬라바, 2번함은 에드미럴 프로타 로보프, 그리고 3번함은 우크라이나, 4번함은 콤소몰레츠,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5, 6, 7, 8, 8번 함은 못 만들었어요. 왜? 망했으니까. 그래서 5번함 착공하던 중에 망했어요, 소련이. 그래서 이 5번함은 착공하던 바로 그냥 해체했고, 이 4번 함은 다 만들어 가던 중에 소련이 망했어요. 그래서 이 만들고 있던 미콜라이우, 지금 요즘 뭐 전쟁으로 미콜라이우 유명하죠. 그 미콜라이우에 고려인 3세 주지사가 있지 않습니까? 헤르손에서부터 공격해오는 러시아군을 완전히 끝까지 막아낸 바로 그 미콜라이우의 조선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것들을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4번 함인 콤소몰레츠는 미콜라이우 조선소에서 만들고 있던 중에 소련이 망해서 그거 지금까지도 그냥 시커멓게 녹슬어가지고 있습니다. 아깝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그걸 받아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다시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이름을 바꿉니다. 우크라이나로. 그런데 그냥 완성 못하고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자, 1번 함인 슬라바는 이제 1982년도에 취역했는데 소련이 무너지고 나서 러시아 해군으로 변환되면서 이름을 바꿉니다. 바로 러시아의 자존심 모스크바로 이름을 바꾸고요. 2번 함인 에드미럴 프로타로보프는 마샬 유스티노프로 이름을 바꾸고 3번 함인 우크라이나는 바르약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치를 해주고 4번 함인 우크라이나, 이 우크라이나는 만약에 이번 공세에서 러시아가 미콜라이우 공격을 성공했으면 이 우크라이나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실패했죠. 이런 상황으로 그동안 배치가 되어 왔었는데, 그래서 취역한 지는 40년 됐어요. 40년 됐는데 40년 돼서 뭐 굉장히 오래된 그런 노후된 배지만 그래도 항모하고 맞짱 뜰 수 있는 이런 능력은 가지고 있다라는 배였죠. 그런데 이 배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침몰했나, 격침됐나? 일단 여러 가지 원인을 따질 수가 있는데요. 첫째, 함정 설계 문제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AK-630 같은 이런 그 최종 방어 체계를 전방에 후방에 이렇게 배치해서 최소 270도는 돌리면서 방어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어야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는데, 한쪽에다가 그냥 대치를 해놓으니까 한 방향밖에 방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AK-630을 6정이나 장착을 해놓고도 제대로 된 방어를 못하고, 그리고 이 미사일하고 이런 것들을 너무나 다량으로 많이 그것도 함 외곽에다가 장착을 해놓다 보니까 맞으니까 유폭이 일어난 거죠. 마치 T-72 전차가 맞으면 유폭이 일어나서 뚜껑이 뻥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이것도 맞아보니까 역시 유폭이 일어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유폭이 일어났죠. 자, 그래서 함정 설계가 문제였다. 그리고 스펙이 과장됐다. 까보로였다. 까보니까 러시아잖아요. 뭐 스펙은 그렇게 좋았는데, 예, 왜냐? 이 슬라바급, 즉 모스크바 함은 360도 전방향에서 동시에 6개 이상의 표적과 동시 교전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해 왔던 건데, 아니 지금 우크라이나가 4발 쏘았는데 그것도 360도가 아니고 한 방향에서 4발 쏘았는데 그것도 다 막아내지 못하고 2발을 맞아버렸지 않습니까? 근데 뭐 그들이 홍보하기에는 320도에서 6개 하고 동시에 싸울 수 있다 라고 했는데 그거 뻥이었다라는 게 밝혀진 거죠. 그리고 러시아의 정보 판단 실패입니다.
뭐냐? 이 이전에 우크라이나가 이 넵튠 미사일을 제가 어제 알무백에서 해드렸지만 넵튠 미사일을 많이 생산 못했죠. 지금 뭐 개발 자체가 2021년도에 개발 끝났고 그걸 생산하려고 하는데 예산은 부족했고 또 생산하려고 하는데 그 회사 직원들이 코로나로 단체로 그냥 결근해버리고 해서 한 세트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러시아 정부 판단은 이거 한 세트밖에, 즉 장전된 저 미사일밖에 없어. 추가의 여분의 탄은 없어 라고 생각을 정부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런데 한 열흘 전에 애드미럴 에센 그 함을, 호위함을 향해서 넵튠 미사일 쐈죠. 그래서 그 애드미럴 에센이 대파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쏠 때 사용했으니까 이제는 미사일 없어. 뭐 한두 발 남아 있어봐야 그 정도는 막을 수 있지 라는 아주 안이한 정보 판단 실패한 거죠. 그리고 훈련 부족 기강회의. 정말 뭐 이거는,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지금 구명정 다 사라지고 없어요. 그리고 구명보트도 사라지고 없어요. 그 말은 타고 다 도망갔다는 말입니다. 퇴함했다는 말이죠. 그런데 1시에, 새벽 1시에 맞았는데 지금 이렇게 날이 밝은데요. 그 말은 몇 시간이나 이 상태로 바다에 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데미지 컨트롤 하고 했어야 되는데 함장이 여기에서 그냥 뻥뻥, 유폭 막 일어나니까 겁이 나가지고 전원 퇴함 조치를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배가 아무도 보살펴주지 않고 데미지 컨트롤 그냥 격벽 막고 이중 삼중으로 다 방어 조치가 돼 있는데 그걸 그냥 가만 놔두니까 물이 들어와서 침몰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 못 들어오게 이 격벽 저 격벽 수밀 격벽 다 있는데 다 막았으면 되는데 그걸 함장이 안 하고 뻥뻥 터지니까 자기가 그냥 놀래가지고 퇴함. 그리고 함장은 지금 공식적으로 전사했다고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흑해함대 사령관이 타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정보 분석으로는 죽었다. 그런데 러시아는 패전의 책임을 지고 체포했다. 그 체포했으면 수갑 차고 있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 안 보여줘요. 그래서 죽은 걸로 판단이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이때 초속 10m의 강풍이 불었는데 그래서 여기에 파도가 굉장히 셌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그만 구명정 타고 간 사람들이 빨리 구조대가 안 오고 하니까 많이 죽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공식적으로 68명이 구조됐고 뭐 40명만 죽었다 이러는데 그러면은 뭐 450명, 뭐 470명 구조했다 없어요. 그냥 68명만 구조한 것만 지금 발표했습니다. 엄청나게 죽은 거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기만 전술이 성공했습니다. 정말 우크라이나가 연구를 많이 한 거죠. 모스크바함이 아주 일정한 침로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이 이 모스크바함의 전방에다가 바이락타르 무인기 등을 비롯한 각종 무인기를 계속 보내요. 그래서 이 모스크바함이 딱 보니까 아이 무인기야. 아, 별거 아니네. 저건 뭐 공격할 필요도 없지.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신경을 써야 되죠. 당일날도 역시 또 무인기를 보내서 전방에서 시체말로 깔짝거립니다. 그러면은 이 함정 설계가 왜 실패했냐? 동시대에 만들었던 미국의 방공함인 이지스함들은 사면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위상배열 레이더 아닙니까? 동시에 360도를 다 보고 있죠. 그런데 이 슬라바함은, 슬라바급은 위상배열 레이더인데 그냥 양면, 앞면, 뒷면 해서 회전식인 겁니다. 근데 계속 우크라이나가 앞에서 무인기를 보내가지고 깔짝거리니까 이걸 회전시키지 않고 정면을 딱 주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야, 무인기 쟤 뭐 하는지 한번 보자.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측면은 못 보고 있죠. 회전을 안 시켜버리니까. 그러고 있던 차에 측면으로 미사일을 네 방을 꽂아버립니다. Sea skimming 10m 할 수 있으니까 넵튠이 쫙 날아와서 때리는데 뒤늦게 이제 AK-630을 가동시켜서 막아내려고 해봤지만 네 발이 날아오니까 두 발은 요격했고 결국 두 발을 맞아버린 거죠. 그리고는 이렇게 또 설계가 잘못돼서 유폭이 일어나서 터져버리고 그것도 또 훈련 잘 안 돼 있으니까 이거 뭐 데미지 컨트롤 하면 되는데 겁이 나가지고 퇴함 조치해버리고 그래서 침몰해버렸습니다. 정말 총체적인 난국이죠. 그래서 러시안 뻥스펙의 절정을 보여준 졸작인데 러시아는 이 교훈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 보십시오. 구명 보트. 아유, 멋진 뭐 요트처럼 생긴 배 있죠. 그리고 이 뒤에 구명정들 뭐 잔뜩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새벽 1시에 맞았는데 이렇게 밝은 환한 이 시간에 아직 배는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여기 지금 구명정 다 사라지고 없고 보트도 없죠. 근데 여기 보십시오. 바로 121번 이 배입니다. 여기 구명 보트 그리고 구명정 잔뜩 있습니다. 여기 이게 이제 펼쳐지는 거 아닙니까? 정말 기강해이, 훈련 부족, 모든 것이 총체적인 난국. 저는 이 교훈을 살릴 수가 없다. 왜? 저런 전체주의 독재 국가들은 뭐 다 했다 치고 하니까 훈련 뭐 했다 치고 했다 치고. 그래서 평소에 열심히 훈련하는 대한민국 해군이 되길 바라고, 러시아 무기 결코 알려진 스펙, 공개하는 스펙이 전체가 아니다 라는 이 까보러의 진리를 또 한번 볼 수 있었던 슬라바 영광 모스크바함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